우리 김호중 씨가 가장 즐겨 먹는 술은 뭡니까? 술.
술이요?
술이요. 뭐 소주, 맥주, 뭐 폭탄주, 뭐.
어, 즐겨 먹는 술. 네, 저는 저는.
지금 김호중이 서울 강남에서 교통사고를 내고 달아난 혐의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김호중 측에서는 매니저가 자수를 했다, 당황해서 제대로 사후 처리 못했다 하고 공식 입장을 밝혔어요. 이게 무슨 일이냐. 김호중이 자기의 차를 몰고 구일날 저녁에, 그러니까 구일이면은 목요일이죠. 목요일 한 열한 시 사십 분경에 차를 몰고 가다가 택시와 사고가 난 거예요. 그래서 김호중이 골목으로 차를 세우고 매니저와 통화를 했고 그 사이에 택시 기사가 경찰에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이제 이 사실을 안 매니저가 내가 처리하겠다 하고 경찰서로 찾아갔대요. 그래서 내가 운전했다 하고 자수를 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김호중이 직접 경찰로 가서 조사를 받고 음주 측정을 받았어요. 근데 음주는 나오지 않았어요. 이런 상황입니다. 소속사 같은 경우도요, 사고 당시에 김호중이 당황한 나머지 사후 처리를 제대로 진행하지 못했다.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점 죄송하다라고 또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결론적으로 김호중이 사고 내고 달아났고 매니저가 내가 김호중의 차를 운전했다 하고 자수를 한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김호중이 사고를 내고 김호중은 일단 도망갔고 매니저가 온 거예요. 자수했다고. 경찰에 추궁을 하자 그때서야 김호중이 사실 내가 운전했다 하고 이렇게 밝힌 거죠. 근데 소속사는요, 매니저가 직접 자수를 결정한 것이다 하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김호중은 뒤늦게 이 사실을 알고 경찰서로 갔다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이거는 이제 김호중 측이 밝힌 입장입니다. 팩트가 뭐냐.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은 김호중이 택시와 접촉 사고를 냈어요. 그 차량에는 김호중 혼자 있었고요. 사고가 나자 도망갔습니다. 그러자 택시기사가 경찰에 신고를 했어요. 추후 이제 김호중의 매니저가 내가 운전했습니다 하고 경찰에 진술을 한 거예요.
이때 김호중도 음주 측정을 했는데 안 나왔어요. 하지만 경찰이 이거 누가 운전했습니까 하고 추궁을 하니까 결국은 김호중이 내가 운전했고 술을 먹긴 했다. 그리고 매니저는 자진해서 간 거다. 이 사실을 김호중은 몰랐다 하고 지금 이렇게 결론적으로 나온 거죠. 좀 뭔가 이상하죠. 순서가 조금 이상합니다. 술을 먹었으니까 좀 사회적인 책임도 있고 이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일단은 차를 버리고 도망을 간 것 같아요. 그 술을 먹은 정도가 뭐 면허 취소 사유였는지 그것까지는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 추후에 검사 받았는데 안 나왔으니까 지금은 밝힐 수가 없습니다. 어찌됐건 소속사 입장은 지금 뭐 이런 상황이죠. 댓글 반응을 좀 보겠습니다. 백 퍼센트 음주 뺑소니다. 매니저가 대신 뒤집어 쓴 거야? 당일에는 안 했다고 하더라도 다음날 갔더라. 동선 CCTV 보면은 음주운전 여부 나오겠네. 매니저 핑계는 권상우랑 판박이다. 권상우 같은 경우 이제 몇 년 전에 운전하다가 술을 먹고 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이제 도망갔습니다. 다음날 나타나가지고 나 음주 안 했습니다 하고 한 거죠. 결국은 음주 안 했다고 판결이 난 걸로 알아요. 다음날 불었는데 안 나오니까요. 이어서 보면요. 아무리 당황해도 그렇지 도망가나요. 온갖 논란과 사고를 쳐도 아무렇지 않게 나오고 너무하네요. 그게 뺑소니다. 난 얘 뭔가 구렸어. 꾸준한 잡음이 있다. 얘 논란이 꾸준하게 일어나네. 이래도 쉴드 칠래? 근본이 어디 안 가네. 사고, 사고, 이설 덩어리. 일반적인 사고였으면 보험 처리하면 땡했네. 도주했다는 건 현장에서 드러나면 안 되는 뭔가 있다는 얘기네. 그러니까 이제 술을 먹었으니까 도망갔네. 이제 요렇게 또 추정을 하는 거죠. 아이고, 날아간다. 뺑소니군요. 음주 뭐 이렇게 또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이건 댓글들은 추정일 뿐인데 어찌됐건 도망갈 이유가 없잖아요. 사고 났으면 그냥 보험 처리하면 돼요. 그쵸? 죄송합니다 하고 보험 처리하면 됩니다. 근데 도망갔어요. 그리고 다음날 출근하니까 술 먹었습니다 하고 말을 했습니다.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 상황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